김다현 양이 2025 매경 시니어 페스타에 출연을 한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다가오는 10월 28일 화요일 오전 11시 서울 양재동 AT센터 제1전시장에서 열리게 된다고 합니다. 매일경제신문이 오는 28일부터 29일까지 매경시니어 페스타를 개최한다고 하는데요. 매경은 이번 행사 액티브 시니어에게 필요한 정보와 서비스, 다양한 즐길거리를 총망라한 축제의 장으로 만들고자 전했습니다. 이에 김다현 양은 개막식 축하 공연으로 포문을 연다고 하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저속 노화 열풍을 이끌고 있는 정혜원 박사, 106세 철학사 김영석 연세대 명예교수 등의 명품 강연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또한 스크린파크 골프 대회, 시니어 모델 선발 대회 등 즐길 거리도 가득하다고 합니다. 김다현 양을 비롯하여 다양한 분야에서의 유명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는데요. 김다현 양은 그 중에서도 시니어들에게 트로트로 흥과 감동이 만나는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국악의 깊은 울림과 트로트의 경쾌함을 넘나드는 매력적인 공연으로 듣는 순간 어깨가 들썩이고 마음 한켠이 뭉클해지는 특별한 무대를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매경 페스타 개막식 무대를 펼칠 김다현 양을 함께 응원해주세요.